안녕하십니까, 신가의 일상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창경궁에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은 시간은 6시 30분입니다. 오후 6시 30분. 역사와 함께 창경궁 나무 이야기, 나무 해설, 이런 식으로 해설사들이 아마 얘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해설을 해주는 거죠. 홍화문, 좀 전에 들어온 데가 홍화문입니다. 창경궁 들어와서 우회전해 지금 화장실 가는데, 화장실 가는 길도 되게 멉니다. 근데 길은 좋습니다. 나무가 우거져 있고. 창경궁에서는 남산타워가 보입니다. 들어갔네. 창경궁은 큽니다. 어마어마하게 높지요? 앙덕문. 아, 하늘 예쁘다. 하늘 완전히 맑고. 남산타워 끝에만 보이네. 홍화문.
학자가 가르치는 학자예요. 이 궁궐 바깥에 백성들 있잖아요. 백성들을 올바르게 가르쳐라라는 의미로 해가지고 여기다 화자가 갖다 있습니다. 자, 이 문은 임진왜란 때 소실돼가지고 광해군이 새로 지었고요. 현재 400년 됐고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길이 3도랍니다. 3도. 세 개의 길이라 3도. 세 개의 길이라 해서 3도.
추노마루에 조그만 동물상들이 있어요. 네.
추녀마루의 동물상.
왼쪽에는 추노마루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 조그만 동물상을 뭐라고 하냐면 잡상이라고 해요. 잡상. 네. 그 잡상은 왜 저기다 갖다 놨냐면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사악한 기운을 감시하고 막으라고 갖다 놓은 겁니다. 자, 육상으로 들어오는 사악한 기운은 뭐가 막았죠? 금천이 막았습니다. 그래서 이 금천과 잡상.
이제 금천. 이거는 금천교.
일곱 개요.
잡기를 막아주기 위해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거는요, 용두라 해가지고 지금 두 개나 나왔어요. 그만큼 이 창경궁이 오래된 궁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뭐 문이니까 별거 있겠냐 싶지만요, 요 문 앞에서는 조선시대 때 가장 중요한 행사가 열렸던 공간이에요. 네. 이게 무엇이냐? 바로 왕의 즉위식입니다. 네. 자, 우리 어린이 즉위식이
웅정문을 지나서 정전으로 들었습니다. 정전. 삼도를 지나는 정전. 왕이 집거할 수 있는 정전. 정전.
뭐냐고 합니다. 자, 저 정전도 마찬가지로 임진왜란 때 소실돼가지고 광해군이 새로 지었고요. 저 정전 현재 국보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 저 정전 국보고요. 이 명정문도 보물입니다. 그리고 창경궁 정문 홍화문도 보물이에요. 자, 이 세 개의 건축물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궁궐 건축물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 창경궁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궁궐이에요. 네. 임금님한테 임금님 권위를 내려준 하늘이에요.
1월 우봉도.
너 임금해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리고 다섯 개의 봉우리는 우리나라 국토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맨 아래 파도 같은 거 보이시나요? 저게 바다인데요. 성리학에서는 바다를 백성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백성을 의미하는 거고요. 양쪽에 있는 소나무는 절개를 지키는 신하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저 그림에서 임금님을 의미하는 건 뭘까요? 뭘까요? <laughs> 자, 저 그림에서 임금님을 의미하는 건 없습니다. 네. 임금님이 저 그림 앞에 앉았을 때 비로소 저 그림이 완성되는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주 심오하죠. 자, 그래서 저 1월 오봉도는요, 임금님 그 자체를 상징하는 그림이 됩니다. 1월 오봉도가 임금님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임금님이 지방 순시를 가거나 사냥을 갈 때도 저 1월 오봉도 항상 가지고 다녔습니다. 네. 자, 중간에 잠시 앉게 되잖아요. 시기에서 그는
이게 드무. 요 계단을 월대, 요 바닥돌 박석 3종이 됩니다. 드무 월대 박석.
현판도 자신이 직접 써가지고 내려준 현판이에요. 바로 영조의 친필입니다. 아셨나요?
영조의 친필.
다음 장소 왕실 가족들의 생활 공간인 내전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궁궐은 외전과 내전으로 나눠져요. 여러분이 여태까지 보셨던 것이 바로 외전이고요. 지금 여기가 내전입니다. 자, 근데 궁궐은 외전을 훨씬 크게 짓고 내전을 작게 지어요. 근데 이 창경궁 반대입니다. 내전을 훨씬 크게 지었어요. 그 이유는요, 이 창경궁이 여성의 궁궐이기 때문에 이렇게 왕실 가족들의 생활 공간을 넓게 입니다. 자, 공간이고요. 이 반대편 왼쪽은 세자하고 세자빈이 살았던 공간입니다. 사도세자도 바로 여기서 살았어요. 자, 근데 이 공간에는 건물이 하나도 없죠. 자, 바로 여기가 동물원 구역이었거든요. 그래서 건물이 다 훼손되고 없어진 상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여기서 한번 사진 한번 찍을게요. 했죠. 네. 자, 이 앞에 건물들은 쭉 남아 있는데요. 하지만 이게 제대로 남아 있는 게 아니에요. 원래 조선시대 때는요, 이 건물과 건물 사이에도 담장과 행각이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대문을 열고 이 전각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였어요. 근데 여기는 이 대문, 담장과 행각이 왜 없어졌느냐? 일제강점기 때 이 건물들이 다 박물관이었습니다. 그래서 박물관으로 들어가는 접근로를 쉽게 하기 위해서 여기 앞에 있는 이 담장들을 다 허물어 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전각만이 남아있게 된 겁니다. 자, 요 앞에 있는 건물은 환경전이라 하고요. 임금님의 바로 침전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건물은 경춘전이라 하고 왕비의 침전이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왕과 왕비는 각방을 썼습니다. 네, 각방이죠. 각집을 썼습니다. 네. 자, 여기가 이제 임금님이 주무셨던 침전이 했는데요. 실제로 그럼 왕이 여기서 주무셨을까요? 네, 안 주무셨어요. 자, 임금님은 정차는 궁궐에서 정차하시다가 또 가까이 있는 침전에서 주무셨습니다. 자, 그럼 이 건물은 언제 사용했느냐? 네, 왕이 몸이 아플 때 요양하러 왔던 공간이에요. 그리고 당시 머리 식힐 겸 쉬러 왔던 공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조선시대 때 역대 왕들은요, 이 창경궁을 별장과 같이 생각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요양하시다가 돌아가신 임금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중종 임금님이에요. 자, 중종 임금님이 여기서 요양하실 때 누가 이 중종 임금님을 보살폈느냐?
충종.
바로 대장금이 보살폈습니다. 그래서 대장금 활동 공간이 바로 여기였습니다. 하지만 이 대장금의 극진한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중종 임금님은 돌아가세요. 자, 왕이 돌아가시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여러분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내관이 임금님이 입고 있던 겉옷을 들고선 지붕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거기서 겉옷을 세 번 크게 흔들면서 세 번 크게 외칩니다. 상의복이라고 외쳐요. 자, 이 상의는 임금이란 뜻이고 복은 돌아올 복자예요. 그래서 임금님이시여 돌아오시오 라고 외쳤던 겁니다. 네. 자, 이게 복이란 절차인데 이 복이란 절차가 끝나게 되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아무것도 안 합니다. 임금님이 진짜 실제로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며칠간요? 5일간 기다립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돌아가셔도 5일까지는 실제 돌아가신 건 아니에요. 자, 돌아가시면서 기다리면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한 건 이 내전에서 가장 크고 격이 높은 건물이에요. 자, 이 건물이 격이 높다는 걸 뭘 보면 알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두문에 월대, 박석, 3종 세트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이 건물이 격이 높은 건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 가운데 불 꺼진 곳이 대청마루고요. 왼쪽 불 켜진 곳이 바로 왕비가 주무셨던 방이 되고요. 반대편 방은 왕이 왔을 때 합방을 했던 그런 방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요 통명전 왼쪽에는요, 또 연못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생긴 연못입니다. 지금 저기 있는데 어두워서 안 보여요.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 창경 공사하면서 이 통명전 주변에서 흉물과 비슷한 것들이 많이 발견했어요. 이건 뭐예요? 장희빈만 흉물을 심었던 게 아닙니다. 역대 후궁들이 다 심었던 거예요. 장희빈만 욕할 게 아닙니다. 네. 근데 신기하게도 장희빈이 이렇게 저주하고 나서부터 인현왕후가 시름시름 앓다가 2년 뒤에 죽어요. 자, 이 장희빈이가 이제 인현왕후 죽으니까 신났죠. 자신이 왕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런데 그 당시에 왕이 숙종이었어요. 숙종 앞에 또 새로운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이 누구냐? 동이에요. 숙빈 최씨인데요. 이분이 영조의 친어머니 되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생전에 인현왕후한테 가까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자신이 숙종이 총애를 받게 되니까 숙종한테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하죠. 인현왕후가 죽은 이유는요, 사실 장희빈이가 저주했기 때문입니다. 신당을 차려가지고 굿도 했고요. 통면을 주변에다 흉물도 막 심어놨어요. 라고 보고를 하죠. 그러니까 숙종이 깜짝 놀라가지고 조사를 시켰는데 그 조사가 모두 다 사실로 밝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 숙종이 장희빈을 죽여버리죠. 어떻게 죽였을까요? <laughs> 드라마에서는 사약으로 많이 죽이죠. 근데 실제로 사약으로 죽이지 않았어요. 자결시켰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요. 장희빈이가 세자의 엄마입니다. 실제 나중에 그 세자가 경종이 돼, 왕이 돼요. 그럼 나중에 왕이 되면 이 사약을 내린 사람들을 또 이 왕이 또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그게 바로 연산군이거든요. 그 연산군의 학습 효과 때문에 쉽게 이 장희빈을 사약을 내 죽이지 못해요. 그래서 자결을 시킵니다. 안을 들여다볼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 안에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보시고 저 뒤쪽으로 좀 이렇게 나와요.
꺾어서.
왕자를 있는데요. 여기서 태어난 왕자는 부각을 했죠. 자, 저 건물은 누가 사용한 건물이냐? 바로 정조 임금님께서 사용한 건물이에요. 정조 임금님께서 돌아가시기 6년 전에 이 건물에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 건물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건물도 자세히 보시면 왕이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격이 낮은 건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조 임금님께서 이 건물을 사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이 옆에 아들 순조가 살고 있었고요. 그리고 계단 위에는 또 어머님이 살고 있었죠. 자, 우리 저 경신도는 또 본인이 태어난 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공간은 정조 입장에서는 아주 고향과 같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돌아가실 때쯤 돼서는 고향 생각이 났는지 이 건물에 오셨고 여기서 6년간 거처하시다가 여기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조 임금님은요, 창경궁에서 태어나가지고 창경궁에서 돌아가신 유일한 임금님이 되세요. 그래서 이 창경궁은 정조 임금님, 정조 식구들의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창경궁이 정치하는 궁궐이 아니라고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런데 정조 임금님께서 바로 요 건물에서 생활 6년 동안은요, 요 창경궁에서 정치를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창경궁이 또 전혀 정치를 안 한 궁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충당지라는 연못이고요. 저 뒤쪽에도 소충당지라고 해서 조그만 연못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그 소충당지가 원래 조선시대부터 있었던 오리지널 연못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연못은 언제 만들어졌느냐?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거예요. 안타깝게도요. 그러면 조선시대 때는 여기 무엇이 있었을까요? 조선시대 때는요, 여기 논이 있었어요. 놀랍게도. 11개의 논이 있었습니다. 요런 형태로. 네.
오늘은 창경궁 해설사와 함께 창경궁을 둘러보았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